여러분 안녕하세요, 헤어마술사입니다. <laughs> 짧은 머리는 항상 잔잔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2017년 크롭컷이 스타트를 끊었고요. 2020년 유한씨가 돌풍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아이비리그 컷 등이 계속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비교적 짧은 머리는 손질이 간단하기 때문에 큰 변함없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. 긴 머리 기장에서 싹둑 짧게 잘라서 완벽하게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기분 전환을 크게 하기에는 남자분들에게 안성맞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순간의 선택으로 팍 잘라버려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절반 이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지금 엄청 짧게 자르고 싶은데 이 못생긴 얼굴 거울 보면서 <laughs> 참고 있을 정도라고 가려야 돼. <laughs> 저처럼 짧은 머리 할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 눈 크게 뜨고 지금부터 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남들이 다 짧게 한다고 함부로 따라했다간 그나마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마저 없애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대참사를 막기 위한 짧은 머리를 피해야 하는 유형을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얼굴 윤곽이 강하거나 하관이 발달한 유형입니다. 양쪽 옆머리 기장이 짧고 거친 느낌이 많은 짧은 스타일은 광대 또는 하관이 발달되어 있거나 얼굴 윤곽이 강한 분들에게는 이 단점을 부각시킬 수가 있습니다. 플랫 컷, 아이비리그 컷 같은 경우가 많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예외인 경우도 있는데요. 우리들의 국민 형님 이병헌 씨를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. 하관과 윤곽이 강하지만 그걸 보완하는 머리 스타일 대신에 역으로 이용해서 남성성과 강인함을 모아서 더 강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배우 정해인님 같은 경우에도 윤곽이 강하거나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는 베이비 페이스를 가졌으나 저처럼 오히려 짧은 스타일로 남성성을 강조하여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맞박과 모발 라인이 불규칙한 경우인데요. 맞박이 태평양같이 넓은 분, 맞박 라인이 M자인 분, 이런 분들은 올린 머리는 피해주시는 게 좋고요. M자인 분들은 꼭 올린 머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양쪽 더듬이를 내려서 드랍 컷 스타일로 싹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또 짧은 가일 스타일로 한쪽은 가려주고 한쪽은 올렸다가 파인 부분은 내려주는 스스! 요것도 싹 가능해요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모량이 적고 힘이 적고 M자 이마를 가지신 분들은 크롭 컷 같이 앞머리를 내리는 걸로 단점을 가리는 게 최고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세 번째, 모발이 직모에 두꺼운 분들. 보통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붕붕 뜨는 고슴도치 머리 유형이 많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짧게 머리를 자르게 되면 사진과 같은 플랫한, 즉 모발의 숨을 죽이는 스타일 연출을 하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각자 두상에 맞게끔 윗머리 또는 옆머리 다운펌을 시술 받으시고 제품으로 스타일링 해주신다면 충분히 짧은 스타일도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말상형에 관해서 말씀드릴게요. 긴 얼굴이에요. <laughs> 짧은 머리 스타일은 얼굴의 가로폭보다 세로폭이 더 길어 보이는데요. 꼭 짧은 머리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머리 길이를 좀 더 길게 살려서 오이 대가리 <laughs> 쏘리 단점을 커버하면서 스타일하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짧은 머리나 긴 머리나 모든 머리 스타일에 대한 정답은 없어요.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한 거니까요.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헤어마술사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